고객의 상담 내용을 기록할 경우 예약건에 커서를 놓고 마우스 우클릭합니다. 상담 작성을 클릭하여 고객의 상담 내용을 추가합니다. 작성한 상담 내용은 진료 정보, 상담 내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마우스 우클릭 문자 발송을 클릭하면 해당 고객에게 문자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. 발송할 문자 내용을 입력하여 전송하기를 클릭하면 문자가 발송됩니다. 병원 상용구로 문자 발송을 할 경우 상용구를 클릭하여 원하는 상용구를 복사합니다. 문자 발송 시간을 설정하고 싶다면 문자 발송 시간을 선택 문자 발송 시간을 설정하고 싶다면 발송 시간을 선택하여 전송하기를 클릭합니다.